방망이 시타장을, 아니, 여기 타격장을 한번 왔는데, 타격장 오늘 여기서 방망이 타격하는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. 아, 좋죠. 이렇게 밑에 이제 타격하는 거 있고, 이거는 여기는 뭐 이상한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이 뭐지?
이거는 지금 직구 두 종이랑 커브 슬라이더고요.
네네. 아, 직구.
네.
직구가 나오고 또 커브,
슬라이더.
슬라이더. 오!
근데 직구는 구간의 랜덤이 되고, 변화구는 변화구끼리 랜덤도 되고, 직구 변화구 섞어서 랜덤도 되고.
오. 네. 그러면 시합하는 배팅이 가능하네요.
네네.
야, 근데 요즘엔 직구만 나오는 게 아니고 뭐 커브 슬라이더 다 나오네. 나중에 이거 커브 슬라이더도 한번 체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얼마나 좋은지. 이 또 기계가 던지는 커브 슬라이더가 엄청 좋거든요. 하고 그럼 공 스피드는 어디서 조절할 수 있나요?
60km에서 130km까지 세팅이 돼요.
130km. 아, 딱 치기 좋겠네.
네.
예. 오야, 근데 요즘에는 뭐 배팅장도 우리가 옛날에 생각하는 게 동전 넣고 직구 치는 배팅장이 아니다. 요즘에 완전 컴퓨터식이네. 이 부산에 계시는 분들은 대저동에 위치하고 있는 배팅장입니다. 예, 좀 많이 오셔가지고, 예, 좀 이용도 해보시고, 예, 연습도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형님들, 제가 이게 좀 많이 압니다. 아무래도 우리 운동할 때 맨날 피칭 머신을 치다 보니까 피칭 머신에 대해서 잘 알거든요, 제가. 자, 한번 쳐볼게요. 그리고 이 경식 배팅장 위치는요, 부산 대저동에 오시면 여기 경식 방망이 치는 곳이 오픈을 했습니다. 부산에 있는 분들은 또 레슨장 가서 운동도 하시고, 여기서 또 레슨장에서 배운 걸 복습도 해보고, 그 다음에 야구 진짜 실제 공 날라오는 걸 한번 쳐보기도 하고, 부산 강서구 대저동에 오시면 되고, 여기 그 주소는 제가 방송국에다 올려드리던가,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 시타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오케이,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타 영상입니다. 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못 걸어 다니겠네. 야, 근데 좋다, 형님들. 여기 오셔가지고 많이 이용하세요. 야, 내가 레슨장 운영하시면 이게 더 낫네. 이 뭐 인건비가 드나 뭐. <laughs> 부산 강서구 대저중앙로 394번 길 15 오셔가지고 서정민 코치 소개로 왔다 하면 돈은 다 받습니다. 예, 조금 더 신경 써줄 거니까, 예, 많이 오셔가지고 여기 타격 좀 많이 하시고, 예, 방망이도 치시고, 예, 스트레스도 풀고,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너무 좋네요. 자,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. 자, 죄송합니다.
아, 좋네. 자, 시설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경식 배팅장인데 타석은 이렇게 3개 타석이 되어 있네요. 3개 타석이고, 일단 타격장은 제가 12년 동안 레슨장을 운영하면서 내가 누구보다 이걸 잘 알아. 솔직히 부산에서 레슨장은 내가 제일 오래 했다. 여기 보시면 이 층고 낮으면 재미없거든. 야구는 층고 낮으면 재미없어. 층고가 높기 때문에 내가 치는 타구 방향을 다 볼 수 있다. 이용요금. 사장님, 이용요금 어떻게 되죠? 한 번 칠 때 2,000원? 29에 2,000원. 공 한 개당 100원. 그리고 여기 보시면, 이 사람 누구지? 여기 보시면, 요렇게 그 이제 앞에 이제 투수 시뮬레이션이 나와요. 그래서 조금 더 타이밍 잡고 하기에는 훨씬 더 좋고요. 타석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오시면 또 좋은 점이 뭐냐? 장갑을 전부 다 빌려드려요. 예, 그러니까 뭐 올 때 그냥 회사 마치고 그냥 바로 오면 돼. 용품 챙길 필요 없어. 오면 다 있습니다. 방망이 요 있는 거 다 쓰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장갑 없다고 하면 장갑까지 전부 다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실 때 그냥 운동복만 챙겨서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요 앞에 보시면 여기 요금제인데, 보자, 뭐, 10,000원, 뭐, 맞네요. 예. 요금제. 예, 여기 야구 요금제입니다. 예. 그 다음 위에는 이렇게 또 휴게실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, 예, 우리 또 같이 오신 분들이 편안하게 앉아서 쉬실 수 있는 공간, 예, 복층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네. 네, 경식구 배팅장, 예, 강서구 많이 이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중에 뵙겠습니다.